안녕하세요, 플루언스룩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장착했어요. 헤드업을 장착하는 이유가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나가게 되면 계기판 속도를 보다가 위에 단속 카메라를 이제 보는 찰나에 순식간에 이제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방 보시면 우측 골목에서 자전거나 킥보드가 튀어나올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장착하게 되면 단속 카메라랑 계기판 속도를 한눈에 볼 수 있어 사고 확률을 줄여줍니다. 보시면 지금 이 순간에 계기판 보다가 우측 돌발 사고로 이어지거든요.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 나면 인생 조지는 겁니다. 그 블박 내비 다음으로 헤드업도 차량 필수품에 포함시켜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요게 지금 볼트 게이지거든요. 현재 지금 십삼 점 삼이라고 나오죠. 그 밑에 거는 알피엠 게이지입니다. 저것도 이제 두 가지 모드가 있고요. 이렇게 주행하게 되면은 알터네이터가 이제 돌면서 이제 배터리를 충전해 주거든요. 그걸 이제 충전 전압이라고 하는데, 이 주행 중에 십삼 점 삼 볼트에서 십사 점 오 볼트까지 나오면 우리 차는 정상이고요. 이제 그 밑으로 떨어지면 뭐 한 십이 점 팔 볼트 이렇게 막 떨어지면 알터네이터가 일을 못하고 뭔가 문제가 있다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볼트 게이지를 장착하는 거고요. 낮인데도 시인성도 좋고 이질감도 없고 좋습니다. 이거 알리에서 구매한 헤드업 엠 십칠이고요. 이게 하나로 한 이만 원 정도 하고, 이게 오 일 만에 배송이 왔어요. 그러니까 품목은 미리 설치해놔서 몇 가지 지금 안 되거든요. 이거는 지금 안 쓰고 있는 이제 유에스비 배선이고요. 그리고 여기 반산 필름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총 다섯 가지 들어가 있고, 이거는 지금 본체예요. 여기 케이블 지금 구멍이고, 요건 지금 오비디 케이블이거든요. 이거 절대 직접 눈으로 보시면 시력이 나빠집니다. 오비디 타입인데 이게 씀삼이한테 잘 맞거든요. 오비디 타입으로 하게 되면 이 전원이 안 꺼진다고 하신 분이 있거든요. 이따가 설정 세팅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배선 전부 잘라서 에이씨 휴즈에 이제 연결하신 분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오비디 기능을 전혀 못 쓰거든요. 그 오비디라는 게 이제 데이터 신호를 받아서 이제 헤드업으로 전송하기 때문에 오비디 방식이 지피에스 방식보다 더 정확합니다. 이 좌측부터 M이 이제 메뉴 버튼이고요. 이 마이너스 플러스가 이제 숫자 조정이고, 여기 영이 이제 전원 버튼이에요. 이 케이블 잭을 동시에 이제 두 곳 연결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여기 뒤에는 이제 non-slip 패드라고 여기 들어있는 거 붙이시면 돼요. 여기 이제 이렇게 각을 준 거는 이 빛번짐 방지인 것 같아요.
전원을 켠 상태에서 마이너스 버튼을 이렇게 짧게 누르면 일일 때는 이제 지피에스 방식이고요. 이 영 나오면 이제 OBD 방식이거든요. 키자마자 빠르게 누르셔야 됩니다. 그 세팅하는 방법은 시력 보호를 위해서 이제 윈도우에 이렇게 비춰주시면 되거든요. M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눌러서 설정 모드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지금 일 번이고 여기 이제 숫자 이렇게 나오죠. 백칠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근데 속도 오차가 심할 때 헤드업이 이제 백 킬로미터인데 계기판이 백오 킬로미터다. 그때는 이제 백이로 이제 조정하시면 되거든요. 이제 계기판보다 헤드업이 이제 일, 이 킬로미터 빠른 게 이제 안전하고 좋은 겁니다. 두 번째 뭐 이, 이는 이제 연비고요. 이거는 이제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요. 삼 번은 알피엠이거든요. 이제 본인 차량의 최대 알피엠이 얼마인지를 보시면 돼요. 에스엠 쓰리는 이제 칠천이 알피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칠십으로 맞춰 놓으시면 됩니다. 사 번은 과속 경보고요. 이게 백이십 킬로미터로 과속하게 되면 이게 알림음이 띠디딕 하면서 발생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제 M 버튼 옆에 숫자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플러스 누르면 이제 숫자가 올라가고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이제 숫자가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이게 조정해서 이제 자기 속도에 맞게 이제 맞추시면 돼요. 오 번은 냉각수 온도 알림이거든요. 냉각팬이 도는 시점이 몇 도인지 아시고 그 온도에 맞춰 놓으시면 돼요. 그럼 백 도씨에 맞췄다 그러면 이제 주행 중에 백 도까지 올라가면 아, 내 차가 지금 냉각팬이 돌고 있구나, 그렇게 판단해 볼 수 있겠죠. 육 번은 이제 전압 경보고요. 이건 십 볼트 그냥 놔두시면 돼요. 칠 번은 이제 피로 운전 알림인데 연속 운전은 이제 두 시간 운전하면 이제 막 울리거든요. 그리고 팔 번은 이제 헤드업 밝기 조절인데 그냥 놔두시면 되고, 구 번은 이제 속도 단위 영 킬로미터 아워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십 번은 이제 온도인데 그냥 놔두시면 되고, 십일 번은 차단 전압인데 이 헤드업 전원이 이제 안 꺼지면 십삼 점 이 볼트로 조정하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 이제 시동을 켜게 되면 이제 알터가 이제 십삼 점 이 볼트 마지노선으로 얘네들이 설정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동을 끄게 되면 이제 배터리 전압만 남잖아요. 십이 볼트로. 그럼 이제 이게 오비디가 꺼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나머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 지피에스 모드고 경인고속도로 초입입니다. 팔십 킬로미터 정속주행일 때 지금 오차 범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는 시간 표시고요.
현재 팔십 킬로미터로 주행하고 있는데 터널이나 지피에스 신호가 안 잡히는 곳은 오차 범위가 매우 커서 부정확합니다. 지금 보시면 백십일 킬로미터, 백십오, 영이 돼버렸거든요. 깜빡이는 것은 지피에스 신호를 못 잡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다시 잡혔죠. 다음은 오비디 모드거든요. 지금 정차 중인데 냉각수 온도 게이지가 지금 구십이 도로 올라갔습니다. 이 스파크나 레이 경차들은 이제 냉각수 게이지가 없거든요. 엔진 과열 시점이 냉각팬이 가동되는 시점이나 전에 설정값을 맞춰 놓으시면 돼요. 지금 출발 중인데 이 냉각수 온도 게이지가 이게 구십사 도에서 구십오 도를 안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가령 백 도까지 넘어갔다 그러면 이제 냉각팬도 분명히 돌고 있고 뭔가 이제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뭐 서머스텝이 이제 닫힘 고착이라든지 뭐 냉각수가 누수났다는 뭐 그런 걸 추측해 볼 수 있거든요. 이거는 방향 표시입니다. 현재 지금 북동쪽으로 간다는 표시고요. 내비만 보고 멍 때리다 운전하다 보면 이 방향이 어딘지를 모를 때가 있거든요. 지금 북쪽에서 지금 북서쪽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이제 서쪽으로 바뀌었습니다. 낚시 포인트 찾을 때 유용할 것 같아요. 가령 이제 서산 가면 이제 대호지라는 긴 저수지가 있는데 거기 가게 되면 이제 주변으로 이제 논밭이랑 농수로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거든요. 이제 자기만의 포인트를 찾는데 이 티맵이나 아이나비로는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구글 지도나 이런 걸 보고 판단해야 되는데 이게 지형이 똑같다 보니까 뭐 거기 포인트 찾을 때 막 뺑뺑뺑뺑 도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행 방향 표시가 나오면 아마 포인트 찾는데 좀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이 가성비라는 게 이, 삼만 원대로 보는 거지 이 십만 원 넘어가면 이게 가성비라고 보기 좀 힘들거든요. 비싼 거는 이제 블루투스로 해서 내비 방향이나 주정차 금지, 뭐 과속 안내, 뭐 터널 막 복잡하게 뜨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네 가지 모드로 뜨는데 단순해서 눈에 잘 익습니다. 지금 여기가 내리막길이거든요. 이 주행풍으로 인해서 냉각수 온도가 지금 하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칠십구 도에서 팔십 도 이하로 안 떨어지거든요. 만약에 이게 육십 도고 오십 도고 더 떨어진다면은 이 서머스텝이 이제 열림 고착이라고 의심해 볼 수 있거든요. 그 오르막길에서는 이제 냉각수 온도가 지금 조금씩 상승합니다. 지금 팔십일 도, 팔십이 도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저는 저 미끄럼 방지 패드로 해서 한 번 더 붙였습니다. 저기 좀 움직이더라고요, 자꾸. 여기 이제 전화번호판 쪽에다가 설치해도 되고 눈앞에다 설치해도 되고요. 저는 이제 내비게이션 뒤, 뒤에 이제 중간에 설치했거든요. 그 배선 숨기는 방법이거든요. 그 내비게이션을 탈거해가지고 밑에 이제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 선을 이제 밑으로 집어넣어서 밑으로 빼시면 돼요. 이거는 나중에 내비를 탈거하게 되면 다시 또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반사 필름지인데요. 이 반사 필름지를 붙이면 글자가 겹쳐 보이지 않고 글자가 더 커 보입니다. 그래서 위에랑 아래를 이렇게 비교해 보세요. 어떤 게 더 나은지. 썬팅되어 있는 차량들은 굳이 뭐 붙일 필요는 없거든요. 저도 안 붙였습니다. 그래서 낮에 차가 막혀가지고 밤에 이제 확인 사살하려고 나와봤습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외곽순환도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렇게 스마트폰 거치대에 위에는 이제 티맵을 켜고 밑에는 이제 유튜브 이제 최신가요를 이렇게 블루투스로 해서 듣거든요. 저렇게 이제 화면 분할로 해서 이렇게 듣습니다, 저는. 그리고 앞에 이제 HUD 모드로 해서 이제 속도 카메라만 보면 되거든요. 지금 통풍 시트도 장착되어 있고 이제 팔걸이 쿠션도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지금 띠디디 과속 알림이 울리죠? 이게 아까 백이십 킬로미터로 설정해놔서 지금 울리는 겁니다. 저희가 목감에서 성산대교로 가는 방향인데 약간 좀 커브길이 있거든요. 한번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한번 밟아봤습니다. 더 밟을 수는 있었는데 low arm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요. 슴삼이가 코너링도 나쁘지 않고 또 밟으면 또 나갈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